음. 야, 음? 안 일어날까? <laughs> 아직 안 일어났어요? 얼른 일어나요. 음. 응. 음? 누가 고치게? 빨리 안 일어나면 정답은 내가 내릴 거예요. 에이티니, 왜 아직도 자? 너가 자니까 내가 심심하잖아 빨리 일어나서 나랑 놀아주라 나는 에이티니가 안 일어나면 너무 속상해 나도 산이가 그러면 너무 똑 당해 속상해 아 지금 뭐하는 거야 나 보고 싶단 말이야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빨리 안 일어날 거야? 나 이렇게 기다리는데 빨리 일어나 겠지 사랑해. 자. 띵야. 일어나. 아, 맞다. 밖에 비가 주룩주룩 오니까 나갈 때꼭 우산 챙기기. 그리고 감기 걸리지 않게 꼭 외투도 챙겨 가기. 약속. 에이띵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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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빨리 일어나. 일어나고 꼬디. 일어나 안 일어나면 종 삐딜 거야 흥칫